아, 되게 처음 보니까, 아, 좀 오랜만에 <laughs> 보니까, 아, 되게 반갑네요. 그쵸?
아, 그렇죠. 근데 저는 되게 반갑지 않을까요? 왜냐면 <laughs> 되게 시크한 면도 있고 도도 차도남 그런 이미지도 있습니다.
아, 아, 그, 그런 것 같진 않고, 그냥 장난만 넘치는.
그런가요? 차도남의 생각인가?
아니는 진짜 여성스러운 아이인데, 저는 여성스러운 좀
전혀 없죠, 그렇죠? 전혀 없잖아.
아니, 내가, 아니,
막 얘가 막 이렇게 촬영 꺼지잖아요. 그러면 얘가 막 때리고 막 이런다니까요.
아니, 가지고, 아니, 제가 내가 언제, 아니, 전혀 그런 적 없습니다.
<laughs> 상남자, 상남자.
아니, 그런 적 없습니다.
아.
<laughs> 우리 친구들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아, 진짜 많이 보고 싶었고, 이번에도 예쁜 모습으로 돌아왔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우리 투니버스 시청자 여러분, 내일은 실험왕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내용도 되게 저희 인물들도 사랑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우주라는 역할이 또 제 생김새라든지 특징을 너무 썩 빼닮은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친근한 느낌? 그래서 되게 재밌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첫 드라마지만 많이 연습해서 제 연기 실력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투니버스에서 항상 성, 정성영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우주라는 다른 친구 캐릭터 역할로 이 투니버스 친구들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laughs> 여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하는 마음으로 정말 재밌게 촬영 임하고 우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실험왕 화이팅!
내일은 실험왕 화이팅! 내일은 실험왕 십이월 이십이일 첫 방송.